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씨씨엠 가수 지미선입니다.
When you walk through the cloud day, he said, I'll be the one to be your king. When you need someone mm-mm, to share your love, he said, I'll be the one to be your, your love. So smile and look at me, and I will tell you what. Every, every, everybody's passing through this way. So have faith and be tall. You can't stop now. Now is the start. This is the way, the only way. We've got to march, go to a high up there. He is the start. He is the way, the only way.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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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기쁨이야. 음. 음. 네, 아시는 분들 같이 부르실까요? 어두운 밤 험한 길 너 걸을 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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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등불이 되리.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벗되리라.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여. 나는 너의 친구야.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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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기쁨이야. 한번 여러분 목소리 들려주시겠어요? 나는 너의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야. 오, 나는 너의 친구야. 오, 나는 너의 영원한 기쁨의 노래야. 음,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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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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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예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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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영원한 영원한 기쁨이야, 사랑이야, 소망이야. 예수는 당신의 천국이야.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아까 인사드린 대로 씨씨엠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지미선 자매인데요. 특별히 여기 앉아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계시는 성도님들 모두 다 너무 축복하고 환영하고요. 특별히 옛날에 저처럼 <laughs> 예수님을 잘 모르시고 아, 아직 믿음이란 것이 어떤 걸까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더더군다나 잘 오셨습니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아, 여러분 어찌 오늘 밤 약간 불후의 명곡 느낌 나셨어요? 아멘. 어, 여러분 이 눈으로는 저에게 사랑의 사인을 보내시는데 마스크로 입이 <laughs> 가려져 있어서 여러분께서 웃으시는지 응원하시는지 잘 모르지만 제가 믿음으로 저를 응원하고 계셨다고 믿으면 될까요? <laughs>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제가 반주자님을 또 잠깐 소개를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건반으로 너무 근사하게 해주셨죠? 그쵸? 제가 왜 이렇게 요구를 하냐면 제 신랑입니다. <laughs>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여기 이렇게 근사한 소파가 있어서 제가 한번 올라가서 한번 살짝 앉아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자기 일로 와. 자기야. 어, 어, 근사하네요. 자기야 어서 와. <laughs> 어, 왠지 이렇게 저희가 앉으면 치킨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어, 어, 티비 저희가 나오고 있어요. 네.
예.
어. <laughs> 인사 한번 해주시죠.
어, 긴장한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어, 백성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누가 따라다녔을까요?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사람을 쫓아다녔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손가락으로 저를 표시해 주시고요. 아니다, 이건 왠지 남자가 쫓아다녔을 것 같다 하신다면 이분을 이렇게 손가락을 한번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마음의 결정을 내리시고 하나, 둘, 셋. 아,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요. 이분이 저를 쫓아다녔어요.
못 믿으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저를 쫓아다니셨잖아요. 그렇죠?
네, 아주 열심히 쫓아다녔습니다. 어, 저희 어머니께서 어, 저한테 해준 말씀이 있는데요. 어, 모든 여자 다 되는데 교회 다니는 여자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예, 교회 다니는 여자를 오랫동안 쫓아다녔습니다.
어, 저를 그냥 쫓아다닌 게 아니라 굉장히 힘든 것까지 했어요. 어떤 걸 또 해주셨죠?
네, 제가 어, 여자를 보고 교회를 왔기 때문에 예, 예배 시간에 어, 여자친구가 될 사람을 위해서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랫동안 어, 예배 좌석에서 앉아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그게 제 귀에 들어올 리가 없죠. 그래서 억지로 억지로 한 일 년 넘게 앉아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 교회가 바로 온누리 교회죠.
억지로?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저기에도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저 뒤쪽 어디쯤에 앉아 계셨는데 어, 이 년 뒤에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네, 저쪽에 뒤에서, 예.
너를 위해 예배당에 앉아 있었는데 나에겐 지옥과 같은 <laughs> 시간이었다고 저한테 얘기하는데 그 이 년 동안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을 또 주심으로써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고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저를 이렇게 어, 싫음에도 불구하고 쫓아다녀 준 것뿐만 아니라 저에게는 아주 특별한 어, 이런 프로포즈 관련된 일화가 있는데요. 아시죠? 저희 이거 아까 준비했던 거 아시죠?
네. 아, 이건 준비했던 겁니다. 네.
네네, 이건 꼭 하셔야 돼요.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예. 어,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를 때에 굉장히 자랑할 것 하나 없는 그런 삶을 살았어요. 지금은 제 인생이 정말 백팔십 도 변해서 제가 무대 위에서도 이렇게 웃을 수 있고 감사의 찬양도 올릴 수 있는데 굉장히 정말 그 돌아온 탕자, 우리 성경에 나오는 그 유명한 사람 있잖아요. 제가 딱 그런 엉망진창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때 제 성격도 다 이제 보셔서 아시잖아요.
네, 어, 그때 이제 교회, 아, 조심히 얘기해야 되죠.
잠깐만, 잠깐, 조심히 얘기해 주세요.
예, 예.
<laughs> 이게 좀 티비에 나가고 있어서.
어, 네, 제가 왜 쫓아다녔을까 후회를 많이 했었습니다. 예. <laughs>
어, 제가 성격이 굉장히 안 좋았었기 때문에 어, 그런데 어느 날 결혼을 약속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너가 너의 삶에 대해서 나에게는 용서를 구했는데 신랑 될 사람한테 한번 용서의 어, 제스처를 취해보면 어떠니? 너의 삶을 고백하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나랑 결혼할 수 있겠습니까를 좀 물어봤으면 좋겠다고 그런 마음을 계속 주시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순종을 해서 한번 신랑한테 딱 예비 신랑에게 자기야, 내가 이러이러한 과거를 가지고 있는데 나랑 결혼할 수 있겠어? 라고 제가 정말 펑펑 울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딱 저에게 엄청난 멘트를 해줬어요. 뭘, 뭐라고 해주셨죠?
네, 이걸 해야 되는데, 네, 네, 맞습니다.
이거 하려고 비타민씨도 먹고 왔어요.
예.
이거 꼭 하셔야 돼요. 네.
괜찮아. 그건 과거잖아. <laughs>
뭐라고, 뭐라고 했다고요? 괜찮아? 그건 과거잖아. 이렇게 저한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때 제가 받은 감동은 어떤 한 남자가 어떤 한 여자의 삶을 이해하고 받아주는 그 이상, 예수님께서 저의 삶을 이해하고 용서해 주시고 저를 보듬어 주시는 것 같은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되었어요. 어, 일단 다음 곡 준비해야 되니까 한번.
아, 네, 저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리로. 예, 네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예수님의 은혜로 이렇게 결혼을 또 해보고 저의 삶이 완전히 뒤바뀌고 나면서 하나님께 한 가지 깨달음이 얻은 게 있다면, 결혼, 뭐 부부, 어떤 가족, 이 의미가요, 절대로 좁은 의미가 아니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됐습니다. 특별히 이번 주간 내내 큐티를 통해서 이웃사랑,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묵상했는데 마침 큐티에서 <laughs> 나오셨던 우리 김소리 목사님께서 또 이 자리에 함께 하고 계셔서 저에게는 굉장히 특별한 한 주였어요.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 가족 잘 먹고 잘 살고 우리 행복하고 이게 아니라 정말 하늘 나라 천국의 가족의 의미가 얼마나 넓은지에 대해서 저에게 깨달아 알게 하셨습니다. 이웃도 사랑할 수 있게 되고요. 저 사람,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저 사람을 위해서 진심으로 노래하게 되고요. 더 섬기겠다고 결심하게 되더라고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여러분과 이런 큰 사랑이 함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쫓아다니고 계시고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계시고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똑똑똑 프로포즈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요, 여러분에게도 선물과 같은 만남을 준비하고 계시는 줄로 저는 믿는데 여러분 아멘이신가요? 이미 그런 귀한 하늘의 가족을 여러분께 선물하셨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도요, 누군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요, 여러분의 아픈 마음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고요. 우리 하늘나라의 하나님께서 맺게 해주신 이 가족들이 바로 여러분을 위해서, 옆에 계신 분들이 바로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마지막 곡으로요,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면서 여러분과 위로의 찬양 나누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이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예수님 그대 위해. 예수님 기도하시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예수님 그대 위해 기도, 예수님 그대 위해 기도, 누군가 널 위해 응원하네. 아멘, 아멘.